한번 같이 볼까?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네. 아니, 한번 보자. 뭐 힘든데. 하여튼 지금 주어진 게 마이너스 k, 에서 y제곱은 4px의 근 접선이 두 개가 있을 거고, 접점 놓고 x축과 y축과 맞는 점을 이걸 하고 얘를 초점으로 하고 요거 둘을 지나는 포물선의 장축의 길이를 구하래요. 일단 형식상 그리면 뭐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. 나도 모르면 뭐 이렇게 되겠지. 근데 뭘 구하라는 문제인데 지금. 이 길이 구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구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어차피 이거 더하기 이게 장축 길이잖아. 이게 초점이니까. 혹은 이래도 되고 대칭이니까 어차피. 최선을 다해 요 길이를 구하면 그것을 뭐로? K로 표현해서 나타내면 이렇게 됩니다. 라는 거를 확인하는 문제잖아요. 요까지는 됐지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는 이제 해야 될 일이 우리가 각이 요게 30도라는 걸 어떻게 교묘 이용할 거냐, 이거 60도라는 걸 교묘 이용할 거냐라는 거예요, 지금. 여기까지 인정? 60도라는 거야. 근데 여기서 보면 이 APQ가 <clears throat> 정사각형 맞나? 어차피 여기서 접선을 끄기 때문에 이건 좌우대칭이니까 이 길이 이 길이 같아요. 그래 이게 60도라 했잖아. 그러니까 야야 내 이거 정사각형 줄 테니까 니 좀 풀어라. 이 문제를 낸 건데.
요게 정삼각형이에요. 요까지 이해가냐? 또 하나가 상식으로 P점의 좌표가 K, 뭐식이라는 걸 알고 있어야지. 그래 되는 순간 보세요. 그래 되는 순간 이 길이 같지. 마찬가지로 이 길이 이 길이 같지. 그런 순간 여기에 직각이라는 느낌이 안 들겠지만 드나? 이게 마이너스 K고 K니까 이 점은 중점이잖아요. 그럼 중점, 얘도 중점이니까 정삼각형에서 중점을 끄면 수직이잖아. 그러면 요 길이 더하기 요 길이인데 요 길이는 요 길이와 같아요. 그 다음 이 길이는 이 길이 대 2 대 1 대 루트 3이니까 뭐가 나올 거 아니야. 자, 이제 갑니다. 이제 요 길이가 K야. 그냥 이제부터는 단순 산수가 돼요. 요게 K. 이 길이는 루트 3분의 K. 얘는 뭔데? 루트 3분의 2K지. 2대 1대 루트 3이니까. 그럼 얘가 뭔데? 루트 3분의 2K. 그럼 원하는 게 하나가 나왔잖아. 루트 3분의 2K. 이러면 이게 얼만데요? 루트 3분의 4K. 이 길이가 루트 3분의 2K. 이 길이는 2K 아니야? 2대 1대 루트 3이니까. 그러니까 2K. 이거 더한 게 얘래 4루트 3 플러스 12다. 이렇게. 맞나? 여러분이 그러니까 우리 뭐자 루트 막 계산하는 게 아니라 계산 그 사람이 계산하겠냐고. 문제 낸 사람이. 그러면 얘는 뭐야? 2K로 묶어내면 루트 3분의 1 플러스 1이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권해주고 싶은 거는 제발 이거 4로 묶어내면 루트 3 더하기 얼마냐? 3이잖아. 제발 이거 풀 때, 팁. 이거 풀 때 시간 되게 많이 걸려요, 여러분이. 이렇게 해도. 루트 3분의 루트 3 더하기 1이에요. 여기 보는 순간 루트 3 더하기 1이잖아. 여기 4 루트 3으로 묶어내면 1 더하기 루트 3이에요. 이렇게. 그러면 센스 있게 그냥 날리면 되고요. 계산하면 끝나는데 여러분 이게 나누어서 뒤집어가 유리하다가 그냥 종친다니까. 모양을 한번 유심히 보라. 루트 3 더하기 1이나 루트 3 더하기 3이나 같은 거니까. 아, 이건 뭐 산수고. 따라서 K는 얼마? 그 다음에 12니까 6이잖아. K는 6. 그래서 K는 6이 나오고 P를 구하래. P. P는 어디구나?
우리 왜 구하지? 잠깐만, P. 아, 이 점은 좌표가 그냥 나오나? K가 6이니까 마이너스 6이가 6이잖아. 잠깐만요. 아, 요 길이가 얼마지? 또 요 길이. 6이니까 루트 3분의 6. 루트 3분의 6, 루트 3분의 12, 얼마? 12, 12. 4 루트 3인가? 요래가 P를 구해도 되고. 아, 뭐, 원래 일단 구하면 어디나? 16 곱하기 3은 24, P. P는 2가 나오네. P가 2. 이거 계산하면 나머지는 다 되는 거야. 이거 수능 기출문제요. 수능 기출문제를 어떻게 푸느냐라는 게 좀, 아, 물론 답지나 딴 데서 심각하게 풀지를 몰라도, 그거는 뭐야? 수능 출제한 사람이 그래 푼다고 없어. 답만 나와. 수능 출제하는 사람은 풀이를 안 적어요. 왜? 다양한 풀이를 원하니까. 그 말의 의미는 여러분이 내보다 더 잘 풀 수 있어. 왜? 더 빨리 풀고 깔끔히 풀면. 풀이 방법은 없다 이거야. 그거는 각자 알아서 빨리 풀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되고, 나는 요렇게 풀었다고요. 됐지? 여기서 힌트, 이 점이 K, 뭐다라는 거는 금방 나와야 뭐가 해결되니까 상식들을 갖고서 이제 조합을 해 나가는 거야. 이런 문제 풀 때 이 점을 좌표 구하려고 진짜 이렇게 해가 하다 보면 힘드니까 이걸 하나 K라는 거 아는 순간은 그냥 쉬워지는 거라고요. 그렇게 확인 좀 해달라고. 됐지? <clears throat> 복습.